학개 열네 번째 묵상입니다. 구약성경 학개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봉독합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아홉째 달 이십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다리오 왕 제이 년 유월 이십사일에 시작한 성전 재건 공사는 한 달 남짓 지난 칠월 이십일일까지 지지부진하게 진행되다가 학개 선지자를 통해 책망하고 격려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들었고 그 시점에서 다시 두어 달쯤 지난 구월 이십사일에 선지자 학개에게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그렇다면 칠월 이십일일에 임했던 말씀이 왜 다시 한번 학개 선지자에게 임했을까요? 예, 빤한 일입니다. 이 백성이 그 말씀을 전해 들었다고 해서 단번에 벌떡 일어나 순종하거나 마음을 금방 바꾸기란 어려웠기 때문이었죠. 여러분, 말씀 한 방 진하게 듣고 크게 한 방 성령으로 충만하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완전히 성취된 걸까요? 그리고 내 생활의 문제까지 금방 해결될 거로 믿으십니까? 얼른 그 생각을 버리십시오. 뷔페로 한 끼를 거나하게 해결했다고 일주일 굶어도 문제 없습니까? 그 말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격려와 위로, 그리고 책망과 훈계도 양육의 차원에서 바라봐야 옳죠. 하나님은 부모의 심정으로 우리를 기르시는 분입니다. 몇 번 찾아와서 웃어주는 손님이 아니에요. 즉, 신앙의 대부분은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구원하심, 당신의 자녀로 부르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일은 영적인 영역에서 단번에 이루어질지라도 우리가 이해하고 체감하는 일은 현실에서 단계를 밟아가기 마련이죠. 작금의 남유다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 주신 말씀으로 끝까지 가라고 하나님은 밀어붙이지 않으셨어요. 나는 할 만큼 다 했으니 나머지는 너희가 다 해라 하시며 구경하고 계시지 않았습니다. 지독하게 미련하고 툭하면 낙심하기 일쑤인 백성을 여전히 오래 참고 계신 하나님을 보십시오.
지지부진한 재건공사를 재개하도록 격려하기 위해 칠월 이십일일에 학개 선지자를 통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은 두어 달이 지난 구월 이십사일에 또다시 말씀하시죠. 이 백성이 이해하고 설득될 때까지 계속 말씀하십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생각을 떨쳐버리도록 계속해서 촉구하고 책망하시죠. 두 눈을 부릅뜨고 모든 백성의 마음 중심을 지켜보실 뿐만 아니라 패배의식과 비교의식을 타개하고자 당신의 영을 보내시어 그들과 함께 머무십니다. 당신의 영으로 그들의 심령을 꽉 움켜쥐고서 조종하시면 그만일 텐데 이 백성을 꼭두각시 인형처럼 다루기를 거절하고 하나의 인격으로서 다루시는 하나님을 보십시오. 사랑이란 그런 것입니다. 미련한 자들을 얼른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이 이해하고 납득할 때까지 인내하시는 하나님. 사랑할 만한 것이라고는 눈을 씻고도 찾아볼 수 없는 자들을 끝까지 붙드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도 그들처럼 대접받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십시다.